자꾸 기력 없고 몸이 힘들더라고요. 그리고 우리 엄마, 친정 엄마가 당뇨가 좀 심해서 공복 혈당이 이제 나이를 잡숴서 그런데 300이 넘고 그래서는 혹시나 하고 제가 한번 검사를 해봤더니 당뇨라고 하더라고요.
네.
그래 공복 혈당 수치가 저도 한 180까지 가고 당화혈색소가 그 8인가 무엇인가 그랬어요.
8이.
그래서 예. 그래서 조금 무섭대요. 근데 또 약 먹으니까 혈당이 잡히더라고요.
네.
그래서 그렇게 막 그냥 심각하게 생각 안 하고 먹고 마시고 놀기를 내가 좋아해요.
아, 예.
그래갖고 정신을 못 차렸던 거죠. 그때만 하더라도.
예. 근데 당화혈색소가 8이나 되면 굉장히 심각했던 거거든요.
예.
그런데 이제 식단 관리 안 하시고 신나게 그 드시다가 예, 예.
예. 먹고 마시고 놀다가.
<laughs> 먹고 마시고 놀다가 결국에는 뭐 뇌경색까지 오셨다고 들었거든요.
그러고는 하다 보니까 결국에 3년 전에 제가 뇌경색이 와서 쓰러졌어요.
오.
그때 당시 이제 주위 아빠하고 같이 친구분들하고 그때도 마시고 있었죠.
예.
그런데 이상하게 이 손에 힘이 빠지더라고요. 그래서 내가 조금 일어나갖고 이렇게 보려니까 다리가 한쪽 다리가 마비가 온 거예요. 손발이 마비가 오면서 걸음을 못 걸고 또 그래서 주위 아빠가 또 앞에서 딱 이제 이렇게 마주보고 앉았었는데 자네 얼굴 이상하네. 그렇게 구안와사가 그때 왔었어요.
예, 예, 예.
그래서 깜짝 놀래가지고 바로 119 불러서 병원에 갔더니만은 뇌경색으로 한쪽 마비가 와갖고 그래도 빨리 발견해갖고 와서 다행이라고 선생님이 그렇게 말씀하시더라고요.
엄마가 이제 병원에 있는데 실은 뇌경색이 왔다. 근데 다행히 치료를 잘 하셔서 괜찮으시지만 이런 이제 상황이 있다는 건 알고 있어라. 근데 괜찮다. 근데 이제 가족이 이제 이렇게 얘기를 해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저도 이제 그런 생각이 드는 거예요. 괜찮다고는 하는데 엄마가 그럼 못 움직이시는 건 아니야? 너무나 막 활발하게 움직이셨던 분이시기 때문에 이제 더욱 걱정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와, 진짜 이렇게 정상적인 생활을 할 수 있을까? 그 생각만 너무 드는 거예요. 그러니까 너무 무섭더라고요.
아, 무섭죠. 자, 혈관 쓰리고를 앓고 있는 박주희 씨 어머니, 당뇨병으로 뇌경색까지 왔다고 하는데요. 박주희 씨 모녀를 위한 오늘의 건강 주제 공개해 주세요. 추위 먹은 당뇨병 합병증이 몰려온다. 겨울에는 이제 당뇨 합병증이 더 위험하다는 말인가요?
네, 맞습니다. 이 당뇨 환자와 당뇨 전 단계 환자를 합치면 대략 몇 명쯤이나 될 거로 예상이 되시나요?
그래도 몇백만 명 되지 않을까요?
주위에가 참 많아요.
예.
그 막
예, 나이 먹은 사람들은 주위에 많아요.
합쳐서 2천만이 넘습니다.
2천만이요? 어머.
이 당뇨는 이렇게 흔하지만 사실은 합병증 때문에 정말 무서운 질병이기도 하거든요. 특히 이 겨울에는 활동량이 줄어들다 보니까 살이 찌잖아요. 그러면 또 고혈당 상태가 되기 쉬운데요. 고혈당이 얼마나 위험한지 보실 수 있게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네.
자, 정상 혈액에 비해서요. 고혈당은 혈액이 굉장히 찐득찐득한 게 보이시죠?
예, 예.
이렇게 고혈당 상태가 장기간 지속되면 크고 작은 혈관들이 손상이 되면서 생명까지 위협할 수 있습니다.
실제로 겨울철 고혈당으로 인하여 당뇨병 혈관 합병증이 몰려오는데요. 당뇨가 있는 환자는 뇌졸중이 발생할 위험이 2배에서 3배 정도 증가합니다. 그리고 심근경색증 사망률도 두세 배 정도 높은데요. 뿐만 아니라 박주희 씨처럼 당뇨병 가족력이 있을 경우에는 혈관 합병증에 걸릴 확률이 무려 125%나 증가하게 됩니다. 겨울철에는 당뇨로 인한 사망률이 2배 이상 더 증가한다고 하는데요. 지금 당장 겨울철 당뇨병 관리를 꼭 하셔야 됩니다.
야, 이게 겨울에 당뇨병 합병증이 정말 위험한 게 뇌졸중은 뭐 거의 3배나 더 발병할 수 있다고 하니까 어머님 또 뇌졸중을 겪으셨었던 전력이 있으시니까 더 조심하셔야 되겠어요.
네, 맞아요. 겨울만 되면 혈액순환이 더 안 되는 것 같더라고요. 그리고 체력이 더 떨어지고 그러면서 원래는 내가 1시간 정도는 걷는 데는 아무 이상이 없었는데 겨울에 너무 춥고 쉽게 지치니까 30분만 걸어도 힘들더라고요.
네.
그래서 겨울엔 당뇨 합병증이 더 무서워요.
혹시 또 걱정되는 당뇨 합병증이 있으세요?
아무래도 저희 이제 친척분들 이제 건강을 보게 돼요. 당뇨가 있으시면. 그러면 친척분들 중에 당뇨병을 오래 앓으신 이제 분이 계시는데 이제 제대로 식사도 못 하시고 이제 시력이 나빠지더라고요. 그러다 보니까 눈이 잘 안 보이셨다가 당뇨 합병증 중에 이제 실명되는 경우도 또 있다고 하니까 또 걱정이 더 많이 되는데 이제 저희 어머니가 당뇨가 이제 10년 차가 되셨어요.
네.
그래서 전에 이제 TV를 보는데 뭐 눈이 침침하다, 뭐 이렇게 핸드폰도 잘 안 보인다 이렇게 하시면 뭐 심장이 이렇게 덜컥하는 거예요. 근데 아직까지 합병증은 아닌 것 같지만 언젠가 또 그러지 않을까라는 그런 불안감이 늘 있죠.
그렇죠. 뭐 겪었기 때문에.
네.
네, 많은 분들이 우리 박주희 씨처럼 당뇨 합병증을 많이 걱정을 하시는데요. 이 겨울철에 가장 조심해야 할 당뇨 합병증을 알려드리면요. 우선 당뇨를 15년 이상 앓은 환자의 약 70%가 망막병증이 발생하고요. 그리고 심할 경우에는 실명으로까지 이어질 수 있습니다. 그리고 당뇨 환자분들이 가장 두려워하는 합병증이죠. 바로 당뇨병성 족부궤양인데요. 전 세계에서 30초에 한 명꼴로 다리를 절단할 정도입니다. 이 겨울철에는 낮은 기온으로 인해서 혈액순환 장애가 일어나기 때문에 더욱더 이 당뇨 혈관 합병증 관리를 잘 하셔야겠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사진을 보니까 진짜 무섭네요.
무서워요.
겨울철에는 당뇨병 관리를 정말 철저히 해야 되겠어요. 예.
네.
나도 나이가 70대다 보니까 주위에서 당뇨병 때문에 어디가 아프네, 심지어 당뇨병으로 세상을 떠난 사람들도 있고 이런 이야기를 많이 들어. 주위 내가 아는 사람은 빙판길에서 미끄러져서 발을 찍혔는데 발이 염증이 생겨서 안 좋은 상태로 그렇게 그 조금 거서가 말하면 썩어가고 있다고 그런 걸 봐서 발을 절단할지 모른다고 그러더라고요.
예. 예, 예.
고민을 하고 있더라고요. 그러면서 아이고 저렇게 되면 큰일이에요.
그러니까요. 그게. 근데 이제 당뇨병 환자분들은 보면 이제 혈당 관리하느라고 이제 제대로 먹지도 못하고 예.
맞아요.
힘이 없어가지고 체력이 좀 딸린단 말이에요.
네.
어떠세요?
당뇨병 때문에 뇌경색이 온 이후로는 체력이 진짜 많이 떨어졌어요.
네, 예.
근데 10분 걷는 것도 그때는 힘들었는데 지금은 뭐 친구들이 나보고 에너지래요. 가을에 이렇게 놀러를 가면은 친구들은 세 명이서 같이 이렇게 갔는데 한 2시간 가니까 다들 나가 떨어지더라고요.
네. 예, 예, 예.
근데 나는 멀쩡해요. 그렇게 친구들이 너 당뇨병 맞냐? 하면서 놀라죠.
근데 저희 엄마가 워낙에 에너지가 많으셨는데 그래도 그 전만큼은 아니어도 그래도 이제 걸음이 굉장히 빠르세요.
네, 예.
이렇게 뭐 이렇게 에너지가 좀 넘치세요. 그래가지고 이제 양평 이제 저희 집 근처에 와서 이렇게 조금 산책을 하다 보면 항상 이렇게 저보다 이렇게 앞에 이렇게 걷고 잘 계세요. 지금도 힘은 아주 좋습니다.
이 박주희 씨 어머님께서 당뇨병으로 심지어 뇌경색까지 오셨는데도 활력 우먼이 되신 거는 저도 사실은 놀라울 따름입니다. 이 한의학적으로 보면 당뇨병은 만성 소모성 질환입니다. 그래서 몸의 기운이 점차 약해지고 면역력도 약해지는 질환입니다. 그런데 이 추위로 인해서 요새 춥잖아요, 그렇죠?
네.
네.
체온이 1도만 떨어져도 면역력은 30% 이상 저하되기 때문에 겨울철 당뇨는 더욱 위험하다고 할 수 있는데요. 겨울철 면역 노화를 일으키는 강력한 요인 중에 하나가 바로 냉증입니다. 체열 검사 사진을 볼 건데요. 이 정상인 분들을 보게 되면은 손끝, 발끝까지 잘 보이죠. 그러니까 촬영이 딱 되는데 반대로 옆에 있는 수족냉증 환자분들을 보게 되면은 손끝, 발끝이 잘 안 나오게 돼요.
네네. 안 나온다.
이게 감지 센서가 감지를 못할 정도로 체온이 낮다는 겁니다.
손 부분이 이 검정색이라 그런지 되게 끊긴 것처럼 보여요.
예,
그리고 이 수족냉증이 심한 경우에는 그 옆에 있는 손가락처럼 손가락이 파랗게 변하기도 한답니다.
진짜 파래졌다.
보인다 진짜.
사실 저도 겨울에는 손이 막 시리는데 사진 보니까 너무 무서워요.
그러니까 겨울철 당뇨병과 그 면역력을 위해서는 몸을 좀 따뜻하게 하는 게 참 좋을 것 같아요.
엄마는 당뇨 10년 차니까 특히나 겨울에 체온 관리에 진짜 정신을 바짝 차리고 하셔야 된다니까.
아, 지금은 저만큼 손발 따뜻하진 않지만은 또 그래도 당뇨병 있는데도 손발이 이렇게 따뜻하고 그렇게 하니까 주위 친구들보다는 내가 굉장히 따뜻한 편이요.
그렇게 네. 다행히도 다행히도.
아니 근데 이게 신기한 게 당뇨가 있으면 냉증이 심해진다라고 하셨잖아요. 그러면 뭐 어머님은 지금 뭐 손발도 따뜻하시고 체력 활력도 뭐 떨어지지 않고 지금 뭐 파워 우먼이라고 하시고 그러면은 이제 이게 말로만 말로만 난 괜찮다.
네. 예. 아이고, 내가 뭐 땀지 거짓말을 한다요.
<laughs> 네, 진짜.
사실이란게요.
진짜요?
그러지.
진짜 손발 따뜻한 거
만져봐봐.
따뜻하세요. 깜짝 놀랐어.
하지만 그 당뇨, 이 추운 겨울날 당뇨 걱정을 하셔야 됩니다. 지금 당뇨병 10년 차에 뇌경색 합병증까지 왔지만 지금은 이제 관리를 잘해서 체력과 활력이 좋고 면역력이 좋다는 우리 박주희 씨 모녀십니다. 과연 말이 사실일지 건강 상태가 어떨지 지금부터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래서 당뇨로 뇌경색까지 앓으셨던 우리 박주희 씨 어머님의 혈액 검사를 봤습니다.
네.
자, 우선은 예전에 공복 혈당이 180까지 올랐다고 하셨잖아요. 그런데 지금은 공복 혈당이 106으로 정상보다 약간 정도 높은 수치고요. 그리고 당화혈색소가 예전에는 8이었는데 지금은 6으로 역시 정상보다 살짝 높은 수준입니다.
네.
사실은 뇌졸중도 겪으셨고 이제 연세도 70대이신데 이 정도로 혈당 관리가 잘 된다는 거는 쉽지 않습니다. 아무리 당뇨약 열심히 먹고 인슐린 맞아도 잘 안 되는 분들도 많거든요. 그러니까 그만큼 혈관 관리를 잘 하고 계시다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아이, 겁나게 좋구만요.
네.
우리 딸이 잔소리 한 보람이 좀 있네요. 운동도 하면서 관리를 했더니 좋아졌나 봐요.
이번에는 그 잔소리 하셨던 박주희 씨의 혈관 건강 상태를 알아봤는데요. 공복 혈당은 94, 당화 혈색소는 4.64로 둘 다 정상으로 나왔습니다. 외할머니와 어머니, 외가 친척까지 다 당뇨이셔서 가족력이 강한 당뇨 위험군이신데도 불구하고 관리를 정말 잘하고 계십니다.
와, 결과가 잘 나와서 정말 너무나 다행이고요. 그리고 이제 항상 이렇게 걱정 속에서 이제 운동하면서 관리했는데 엄마랑 같이 혈당이 좋은 것도 이제 막 챙겨 먹고 그랬거든요. 그게 참 도움이 많이 된 것 같고 그러다 보니까 저도 이제 활력이나 체력이 참 많이 좋아졌어요. 네.
그러니까 나보다도 우리 딸이 좋게 나오니까 내가 더 신나는구먼요. 진짜 그래요. 내가 더 신나고 아싸 좋아버렸어. 여기 말이 내가 방송이 아니면 하겠는데 방송이라 이 말은 내가 안 할까
아, 두 분 다 진짜 활력이 장난 아니십니다.